네, 후보자님, 이번에 이제 첫 어, 인사청문회 하면서 그 전에 김민석 총리 후보자한테 똑같이 질의했던 걸 좀 같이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네,
내란하고 수습하는 정부입니다. 그런데 국무총리, 총리, 국무위원들 내란에 방조하거나 가담 의혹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헌법 질서를 지켜야 될 사람들이 아주 부끄러운 모습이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모습 나타나면 안 된다라는 것에 대한 우리 국민들 모두가 늘 이런 청문회 자리에서 이재명 정부 들어서는 계속 물어봐야, 묻고 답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요.
네.
두 번째는 이 나라가 기재부 나라냐라는 질문을 저희가 수년 동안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듣고 있는 기재부 공무원들께도 계속 이야기 드리고 어, 곳곳에 있는 이 기재부 이 일을 하셨던 분들, 그동안 기재부의 오만과 무책임 또는 불통, 거짓 보고 등등에 대해서 제가 문제의식이 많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아마 시작과 끝이 저는 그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구체적인 것들은 이제 그 세금 문제부터 좀 잠깐 감세 정책부터 좀 보겠습니다. 이 윤석열 정부가 역대급 감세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그 감세 정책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뭐 윤석열 정부도 감세 정책을 통해서 세금을 깎아주면은 기업이 투자를 하고 그게 선순환 구조로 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결과치로 보면은 총국세가 삼백구십육 조에서 계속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법인세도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성장도 이게 계속 줄어드는 이게 현장입니다. 그리고 소비도 줄어들죠. 금년에 와서는 투자도 줄어들죠. 뭐 안 줄은 그 항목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현상을 봤을 때, 그러니까 감세를 하더라도 뭔가 어떤 이게 감세가 다시 성장에 활력이 되는 이 타겟팅을 정확하게 해야 되지. 그냥 감세만 해주면 투자를 할 거다. 이런 식 정책은 저는 좀 깊이 있는 검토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만 감세 정책을 하고 실제 일 점 사 퍼센트, 그다음 이 점 영 퍼센트, 올해 이제 일 점 육 퍼센트 했다가 지금 영 점 팔까지 가서 다시 더 회복하려고 부진 애를 쓰는 시기인데 실제 경제 정책도 실패다.
네.
근데 그 과정에 수단으로 썼던 감세 정책은 세수가 늘어난 것도 아니고 경제를 활성화시킨 것도 아니었다. 그렇다면은 그 감세 정책에 대한 비판 속에서 감세 정책을 원상회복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일단 제가 되면은 한번 그 어떻게 감세 정책의 효과나 이런 걸 좀 점검을 해가지고 좀 종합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적으로 신중하게 검토하셔야 되는데 제가 좀 보다 구체적인 이야기 좀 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백구십오 조, 이십이 년도에 이백구십육 조 됐다가 작년에 삼백삼십육 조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법인세 자체가 아까 말씀하셨죠. 답변을 백 조에서 사십 조 정도 빠진 육십 조 정도 됐다는 거. 상식적이지 않거든요. 지금 그 법인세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개인들 근로자 소득세가 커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개인 소득세, 개인 근로소득세가 확장된 게 아니라 법인세가 너무 감소돼 가지고 나서는 모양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도 감세 정책 정말 신중해야 된다라고 계속 제안을 했었고 제가 서한을 보냈었습니다. 모든 의원님들께. 앞으로 그러지 말자. 기본적으로 감세 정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세수 기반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 법인세를 원상 회복하는 거, 법인세율에 대해서 좀 고-, 적극적 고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뭐 하여튼 응능 부담이라든지 그 효과 이런 걸 따져서 또 하여튼 적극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좀 아이디어를 내고 실제 적어도 원상 회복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에 대해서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아까 박홍근 의원님도 말씀하셨는데 저는 금투세 도입한다고 계속 주장했었고 그 논쟁 과정 속에서 결국에 어, 시행을 못했지만 금투세의 도입의 전제로 증권거래세 폐지했지 않습니까? 사실상 제로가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금투세를 도입하지 않았으면 그걸 유보한다면 지금 당장의 세수 지금 이게 수조가 지금 빠져버렸는데 증권거래세는 원상회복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정상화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그것도 제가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적극적으로 저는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적어도 어, 긴 호흡에서는 과세 형평, 공정과세를 위해서는 저 법인 그 금투세라는 건 계속 논쟁을 해야 된다. 근데 지금 작년에 그런 결정에서 바로 도입하는 건 적절하냐 논쟁, 논쟁의 영역이고 정치의 영역이지만 적어도 세수가 크게 결손이 발생한 것에 대해서 회복을 해야 되는데 그 증권거래세에 대해서 적극적인 대안, 구체적 로드맵을 짜지 않으면 지금 국정 운영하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네.
저는 보기에.
예, 의원님 말씀대로 제가 세수를 회복하더라도 그 돈을 가지고 제대로 써서 제대로 만약에 한다면 오히려 더 선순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어떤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저는 적극적으로 설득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 제 저기 그 코스피 오천 특별위원회 당에서 그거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이야기하시는 것들 의견이 다양한데 논쟁의 영역입니다.
네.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근데 이제 주식 양도소득세 오십억에서 백억으로, 이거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했다가 다시 또 올렸지 않습니까?
네.
그 전에 금투세를 전제로 한 것이었습니다. 금투세를 도입을 하면서 차근차근 가자. 공정과세, 그 다음에 어, 손실과 이익을 좀 상계할 수 있도록 하자. 그런 제도 개선 과정 속에서 나왔다가 다시 거꾸로 이제 어, 과세를 좀 풀어주는, 즉 부자 감세라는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지금 저희 이 논쟁하는 과정에서. 대통령 선거 졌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동의하고 수긍하고 지켜보긴 했었지만 적절한 건 여전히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도 좀 재검토를 했으면 좋겠고요.
네, 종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예, 저는 기본적으로 큰 흐름에서 정상화가 가야 된다. 그리고 정상화 가되 최근 이제 약간의 그 논쟁이 있습니다. 주식시장 활성화 관련해서 배당수 분리과세 논쟁이 있어서 이 부분에서는 좀 이소영 의원이라고 저희, 저희 당의 의원님이 법안 발의한 것들이 있는데 한번 이걸 기계적으로 바로 도입할 것인가에 논쟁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일방적으로 이야기하지는 않겠지만 함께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과세 효과가 이게 저 배당수 분리과세가 되면은 세수 중립성이 보장이 되는가, 내지는 전체적으로 우리가 감세 정책으로 평가되지 않을 정도의 범위 내에서의 실제 시장에서의 우리가 이재명 정부가 끝까지 어, 자본시장을 일관되게 키워나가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것인가, 그 차원에서 이 부분은 좀 유연하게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보세요?
예, 그 부분도 의원님 말씀하신 걸 감안해서 제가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그 작년 국정감사 때 그리고 예결특위에서 논쟁하는 과정에서 계속 말씀드렸었습니다. 전반적으로 한 팔십 조 이상의 감세를 했는데 그 감세 정책이 지금 와서 보면 너무나 버겁다. 그리고 그중에 상당 부분은 원상회복해야 된다. 그리고 실제 어떤 식으로든 어, 재원을 확보해서 말씀하신 대로 정말 과감한 투자를 통해서 성장을 할 수 있다면 그 부분이 집중적으로 쓰고 국민들께 그게 혜택이 돌아가도록 한번 어, 설득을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함께 이 부분에 주저없이 좀 설득을 하면서 같이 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예, 의원님 말씀하신 사항을 제가 잘 검토해 가지고 예, 제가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해주시겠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오후에 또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후보자님 이번에 이제 첫 어, 인사청문회 하면서 그 전에 김민석 총리 후보자한테 똑같이 질의했던 걸 좀 같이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네,
내란하고 수습하는 정부입니다. 그런데 국무총리, 총리, 국무위원들 내란에 방조하거나 가담 의혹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헌법 질서를 지켜야 될 사람들이 아주 부끄러운 모습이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모습 나타나면 안 된다라는 것에 대한 우리 국민들 모두가 늘 이런 청문회 자리에서 이재명 정부 들어서는 계속 물어봐야, 묻고 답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요.
네.
두 번째는 이 나라가 기재부 나라냐라는 질문을 저희가 수년 동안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듣고 있는 기재부 공무원들께도 계속 이야기 드리고 어, 곳곳에 있는 이 기재부 이 일을 하셨던 분들 그동안 기재부의 오만과 무책임 또는 불통, 거짓 보고 등등에 대해서 제가 문제의식이 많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아마 시작과 끝이 저는 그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구체적인 것들은 이제 그 세금 문제부터 좀 잠깐 감세 정책부터 좀 보겠습니다. 이 윤석열 정부가 역대급 감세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그 감세 정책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뭐 윤석열 정부도 감세 정책을 통해서 세금을 깎아주면은 기업이 투자를 하고 그게 선순환 구조로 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결과치로 보면은 총국세가 삼백구십육 조에서 계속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법인세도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성장도 이게 계속 줄어드는 이게 현장입니다. 그리고 소비도 줄어들죠. 금년에 와서는 투자도 줄어들죠. 뭐 안 줄은 그 항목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현상을 봤을 때 그러니까 감세를 하더라도 뭔가 어떤 이게 감세가 다시 성장에 활력이 되는 이 타겟팅을 정확하게 해야 되지. 그냥 감세만 해주면 투자를 할 거다. 이런 식 정책은 저는 좀 깊이 있는 검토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만 감세 정책을 하고 실제 일 점 사 퍼센트, 그다음 이 점 영 퍼센트, 올해 이제 일 점 육 퍼센트 했다가 지금 영 점 팔까지 가서 다시 더 회복하려고 부진애를 쓰는 시기인데 실제 경제 정책도 실패다.
네.
근데 그 과정에 수단으로 썼던 감세 정책은 세수가 늘어난 것도 아니고 경제를 활성화시킨 것도 아니었다. 그렇다면은 그 감세 정책에 대한 비판 속에서 감세 정책을 원상회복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일단 제가 되면은 한번 그 어떻게 감세 정책의 효과나 이런 걸 좀 점검을 해가지고 좀 종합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적으로 신중하게 검토하셔야 되는데 제가 좀 보다 구체적인 이야기 좀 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백구십오 조, 이십이 년도에 이백구십육 조 됐다가 작년에 삼백삼십육 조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법인세 자체가 아까 말씀하셨죠. 답변을 백 조에서 사십 조 정도 빠진 육십 조 정도 됐다는 거. 상식적이지 않거든요. 지금 그 법인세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개인들 근로자 소득세가 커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개인 소득세, 개인 근로소득세가 확장된 게 아니라 법인세가 너무 감소돼가지고 나서는 모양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도 감세 정책 정말 신중해야 된다라고 계속 제안을 했었고 제가 서한을 보냈었습니다. 모든 의원님들께. 앞으로 그러지 말자. 기본적으로 감세 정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세수 기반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 법인세를 원상 회복하는 거, 법인세율에 대해서 좀 고-, 적극적 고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뭐 하여튼 응능 부담이라든지 그 효과 이런 걸 따져서 또 하여튼 적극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좀 아이디어를 내고 실제 적어도 원상 회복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에 대해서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아까 박홍근 의원님도 말씀하셨는데 저는 금투세 도입한다고 계속 주장했었고 그 논쟁 과정 속에서 결국에, 어, 시행을 못했지만 금투세의 도입의 전제로 증권거래세 폐지했지 않습니까? 사실상 제로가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금투세를 도입하지 않았으면 그걸 유보한다면 지금 당장의 세수 지금 이게 수조가 지금 빠져버렸는데 증권거래세는 원상회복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정상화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그것도 제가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적극적으로 저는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적어도 어, 긴 호흡에서는 과세 형평, 공정과세를 위해서는 저 법인 그 금투세라는 건 계속 논쟁을 해야 된다. 근데 지금 작년에 그런 결정에서 바로 도입하는 건 적절하냐 논쟁, 논쟁의 영역이고 정치의 영역이지만 적어도 세수가 크게 결손이 발생한 것에 대해서 회복을 해야 되는데 그 증권거래세에 대해서 적극적인 대안, 구체적 로드맵을 짜지 않으면 지금 국정 운영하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네.
저는 보기에.
예, 의원님 말씀대로 제가 세수를 회복하더라도 그 돈을 가지고 제대로 써서 제대로 만약에 한다면 오히려 더 선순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어떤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저는 적극적으로 설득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 제 저기 그 코스피 오천 특별위원회 당에서 그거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이야기하시는 것들 의견이 다양한데 논쟁의 영역입니다.
네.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근데 이제 주식 양도소득세 오십억에서 백억으로, 아, 이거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했다가 다시 또 올렸지 않습니까?
네.
그 전에 금투세를 전제로 한 것이었습니다. 금투세를 도입을 하면서 차근차근 가자. 공정과세, 그 다음에 어, 손실과 이익을 좀 상계할 수 있도록 하자. 그런 제도 개선 과정 속에서 나왔다가 다시 거꾸로 이제, 어, 과세를 좀 풀어주는, 즉 부자 감세라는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지금 저희 이 논쟁하는 과정에서. 대통령 선거 졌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동의하고 수긍하고 지켜보긴 했었지만 적절한가 여전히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도 좀 재검토를 했으면 좋겠고요.
네, 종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예, 저는 기본적으로 큰 흐름에서 정상화가 가야 된다. 그리고 정상화 가되 최근 이제 약간의 그 논쟁이 있습니다. 주식시장 활성화 관련해서 배당수 분리과세 논쟁이 있어서 이 부분에서는 좀 이소영 의원이라고 저희, 저희 당의 의원, 의원님이 법안 발의한 것들이 있는데 한번 이걸 기계적으로 바로 도입할 것인가 논쟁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일방적으로 이야기하지는 않겠지만 함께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과세 효과가 이게 저 배당수 분리과세가 되면은 세수 중립성이 보장이 되는가, 내지는 전체적으로 우리가 감세 정책으로 평가되지 않을 정도의 범위 내에서의 실제 시장에서의 우리가 이재명 정부가 끝까지 어, 자본시장을 일관되게 키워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것인가, 그 차원에서 이 부분은 좀 유연하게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보세요?
예, 그 부분도 의원님 말씀하신 걸 감안해서 제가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그 작년 국정감사 때 그리고 예결특위에서 논쟁하는 과정에서 계속 말씀드렸었습니다. 전반적으로 한 팔십 조 이상의 감세를 했는데 그 감세 정책이 지금 와서 보면 너무나 버겁다. 그리고 그중에 상당 부분은 원상회복해야 된다. 그리고 실제 어떤 식으로든 어, 재원을 확보해서 말씀하신 대로 정말 과감한 투자를 통해서 성장을 할 수 있다면 그 부분이 집중적으로 쓰고 국민들께 그게 혜택이 돌아가도록 한번 어, 설득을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함께 이 부분에 주저없이 좀 설득을 하면서 같이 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예, 의원님 말씀하신 사항을 제가 잘 검토해 가지고, 예, 제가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해주시겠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오후에 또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조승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